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윤태경,
유명진,
최환으로 구성된 에코팀입니다.
저희는 이천십육 년 오월 칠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도시를 설계하라 주제를 가지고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도시계획에 대한 이론을 배웠습니다. 도시계획이란 도시에서는 생산활동, 소비활동, 여가활동과 같은 인간의 다양한 활동이 일어납니다. 도시의 기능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장소를 제공하면서 이러한 활동들이 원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즉, 도시계획이란 도시의 지리적 조건을 형성하도록 계획하고 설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도시계획의 역사를 보면 도시계획은 최초의 도시가 생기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고대 도시에서는 적의 침입이나 피해를 막기 위하여 성벽을 에워싸는 것이 필수였는데, 도시 주변의 지형을 고려하여 성벽의 위치와 규, 규모를 정한 것이 도시계획의 시초였습니다. 십팔 세기 이후에는 원형 광장에 기념적인 건축물을 배치하고 이것을 폭넓은 직선 도로에서 방사형 상태로 결합하는 수법이 이용되기 시작하였는데, 이 기법은 도시계획의 기본이 되어 근대까지 도시의 아름다움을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되었으며, 아, 많은 계획 도시들이 도시 중심부를 방사형 구조로 꾸미고 있습니다. 연구 목적은 백 세 시대를 대비한 노후 생활을 하, 노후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의료시설, 오락시설, 체력 단련시설 시설 등을 갖추고 생활편의, 건강, 의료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안전한 친환경 실버타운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서프라이즈라는 티비 방송을 보았는데 미국의 실버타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방송을 보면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시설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와이즈만 수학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통하여 이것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중요한 요소에 대한 것을 먼저 정리해 보았습니다. 편리한 교통체계, 충분한 편의시설, 치안이 잘 되어 있는 안전한 도시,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도시를 설계하였습니다. 이제 저희가 만든 도시의 기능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도로를 방사형으로 만들어서 어디든 빠르게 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병원 주변에 호수와 공원을 만들어서 맑은 공기 속에서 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문화센터가 바로 옆에 있어 운동이나 취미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경찰서가 바로 옆에 있어 안전한 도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일일구 소방서도 바로 옆에 배치하여 응급상황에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가운데 공원을 중심으로 도시를 설계하여 목적지를 가려면 반드시 공원을 거쳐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연을 위해 정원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천연가스 주유소가 있어서 공기 오염이 적도록 했습니다. 또한 공원 주변에 강이 있어 배를 타고 주변을 관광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불편한 노인을 위해 다리를 무빙워크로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다, 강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분수를 설계하였습니다.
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셀로판 테이프를 이용해서 강의 느낌과 가장 가깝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의 위치를 어떻게 하는지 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주민들이 모든 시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책에서 배운 대로 방사형 도로를 만들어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팀원들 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는데 다음에는 내 주장만을 말하기보다는 친구들의 의견도 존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나뭇가지를 이용해서 나무를 표현한다던가 모래를 이용해서 도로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에코팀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